어, 뭐야 이거 분리됐어. 이렇게. 어. 가만히 있어봐.
근데 이렇게 앞머리를 잘랐는데 이렇게 넘기면은 넘겨져요. 정말 다행입니다. 이렇게 넘기면은 앞머리가 없어져요. 봐봐요. 자, 슉 생겼다가 슉 없어집니다. 정 마음에 안 들면 핀을 꽂고 다니면 돼요. 이게 괜찮은 것 같기도 한, 이렇게 하면 안 자른 게 되고 이렇게 하면은 자른 게 된다. 오 학년 때 자르고 안 잘랐거든요. 근데 이렇게 충동적으로 해버렸네요. 풀, 풀뱅입니다. 아니지, 시스루뱅?